안녕하세요. 자닮세무회계 세금연구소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상속과 관련된 대법원 판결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공동상속인들 중에 일 인, 즉 단독으로 당해 임차 건물 상속으로 소유권을 취득을 하고요. 이 상속으로 취득한 임차 건물에 대한 임대보증금 있지 않습니까? 이 임대보증금을 당해 단독 상속인이 부담을 하고 또 재산세까지도 부담을 하는데 이들에 대한 그 관계를 오늘 판결 내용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목은 상속으로 임차 건물의 소유권을 공동상속인들 중 일 인이 단독으로 취득을 했을 때 당해 임대보증금과 재산세는 과연 누가 부담을 할까입니다. 어, 사연 속으로 우리 한번 떠나보면은요. 아버님이 이천십사 년 팔월에 돌아가셨고 상속인으로는 어머님과 그리고 네 명의 자녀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 오월에 어머님 또한 돌아가셨습니다. 이렇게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어머님이 돌아가시자 이 상속인들 네 사람의 그 자녀는 부모님이 남겨주신 자산에 대해서 상속재산분할심판을 이제 제기를 하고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일일에 그 재판에 따른 그 판결이 내려졌는데요. 당해 사건의 부동산을 이 피고 네 사람들 중에 피고 한 사람 앞으로 단독 소유로 분할해 주되 이 단독 소유로 이제 가, 이 피고가 가져갔잖아요. 이 임차 건물을. 이 피고는 나머지 세 분에게는 현금으로 그 차액을 정산하라라는 판결 결정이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 날 결-, 내려졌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문제는 여-, 여기서 끝났으면 좋았는데 그 다음 어떤 문제가 있냐 하면은 이 건물에 임차인이 있었습니다. 대항력을 갖고 있는 임차인이 있었는데 이 임차인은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이전 이천십이 년 유월부터요. 어, 임대차 보증금 삼천칠백오십만 원으로 해가지고 이 사건 건물에 임차를 계속 해오다가 이천이십이 년 근 십 년 가까이 이제 임대차를 유지를 하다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일일 날 종료가 되고 그리고 나서 어떻습니까? 어, 피고가 단독으로 이제 이 임차 건물을 소유권을 가져온 그 이후잖아요. 이때 이 피고는 임차인에게 임차 보증금 삼천칠백오십만 원을 지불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끝났으면 이제 좋았을 텐데 사람이 욕심이 많지 않습니까? 어, 우리가 상속이 발생을 하면 항상 남아 계신 어, 유족들이죠. 상속인들이 재산 싸움을 많이 하잖아요. 이 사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그 네 분의 자녀 중에 한 분, 원고가 이 피고를 상대로 해서 어, 이천십사 년 구월 십일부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삼십일일, 그러니까 상속재산 분할 심판 그이 확정된 그때까지 이 임대차 계약에 따라서 수취한 월세 있지 않습니까? 임차료. 이 임차료 중에 한 십 년 가까이 되니까 굉장히 많자, 많을 거 아니에요. 이 임차료 중에 자기 몫을 돌려달라는 부당이득 반환을 청구를 하게 됩니다. 이에 대해서 피고는 억울하다라고 하면서, 어, 자신은 이 임차 건물에 대한 소유권을 갖고 온 다음에 임대차 보증금 삼천칠백오십만 원도 본인이 반환을 했고, 그리고 이 부동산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재산세도 모두 피고 자신이 부담을 했기 때문에 이 금액만큼은 자신이 부담한 임대차 보증금이랑 재산세만큼은 원고가 주장하는 부당이득, 그 부당이득금에서 상계하고 나머지에 대해서 나누자라고 주장을 하는 사안입니다. 이 사안에 대해서 우리가 상속세보다는 상속과 관련돼서 우리가 세법적인 그 측면을 한번 접근을 했을 때 쟁점을 두 가지를 한번 끄집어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요. 어, 상속재산 분할 심판에서 이제 대항요건을 갖춘 임대차의 목적물, 이 임차 건물이 이제 공동상속인 중 한 사람 피고 앞으로 단독 소유로 이제 소유권이 정리가 됐잖아요. 그리고 나서 그 차익에 대해서 현금으로 이제 나머지 세 분에게 현금 정산이 이루어지고, 그리고 나서 공동상속인 중 한 사람, 즉 단독상속인인 이 피고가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한 경우 과연 다른 공동상속인들을 상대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하나가 첫 번째 논점이고요. 두 번째는 이 피고가 상속 개시 이후에 당해 상속재산 분할 전에 이 임차 건물에 대해서 부과된 그 재산세를 납부한 경우 과연 나머지 세 사람에 대해서, 즉 공동상속인들 상대로 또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여부입니다. 창원지방법원입니다. 이 원심에서는 어떻게 판결을 했냐면요. 일단은 임대, 그 임대보증금 반환과 관련돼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고 있냐면요. 이 임대보증금 반환 채무도 상가 건물, 그 임차 건물의 소유권과 결합해서 일체로 이전하며, 그렇기 때문에 양도인의 위채무는 이제 소멸한다 하기 때문에 양수인이 임차인에게 임대보증금을 반환하였다 하더라도 이는 그 소유자, 소유권을 가져가고 난 후에 그 소유권 소유자의 채무를 변제한 것에 불과할 뿐이다. 그렇기 때문에 어, 피고가 임대인의 그 지위를 승계한 이 피고는 당해 임대차 보증금을 반환했다 하더라도 피고 자신의 채무를 변제한 것에 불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다른 세 사람의 공동상속인을 상대로 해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가 없다라는 게 어, 이 원심의 판결 내용입니다. 그리고 재산세 부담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어, 상속 개시일인 이천십사 년 팔월 이십삼일에 소급해서 피고가 단독 소유가 됐기 때문에 피고는 그때로부터 부과되는 재산세를 납부할 의무가 있다. 따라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없다는 게 원심의 판결 내용입니다. 하지만 대법원은 이에 이제 정반대의 판단이 나왔습니다. 한번 보시면은요. 어, 파-, 임대차 보증금과 관련돼서는 우리 민법 천칠 조를 근거로 해가지고 판단을 하고 있는데 천칠 조에서는 어떻게 얘기하고 있냐면요. 공동상속인은 각자의 상속분에 응해서 피상속인의 권리 의무를 승계한다 라고 하면서 이때 이 상속분은요, 법정 상속분을 의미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임대인의 지위를 공동으로 승계한 상속인 중 한 사람이 그 변제 등으로 공동 면책을 얻을 때에는 다른 공동 상속인들을 상대로 해서 당해 법정 상속분에 따라 구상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상속재산 분할 심판에서 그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가 분할 대상에서 제외된 가운데 당해 임대차 목적물을 단독으로 상속받게 된 공동상속인이 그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를 면책적으로 인수하면서 다른 공동상속인들에게 이러한 채무 인수를 고려하지 않은 방식에 따라 산정된 금액을 만약 지급을 했다 그러면은 이는 피고에게는 굉장히 과도한 부담을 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동상속인들 사이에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에 관해서는 법정 상속분에 따른 내부적 부담 부분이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임대차 목적물을 단독 소유하게 된 공동상속인이 나중에 임대보증금을 반환했다 그러면은 다른 세 사람의 공동상속인들을 상대로 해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재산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민법 천칠 조와 그리고 민법 천육 조에서는요, 상속인이 여러 사람일 때에는 상속재산은 공유다라고 정하고 있고, 공동상속인들은 상속이 개시되면은 상속재산이 분할될 때까지 민법 천칠 조에 의해서 각자의 법정 상속분에 따라 공유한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동상속인들이 각자의 법정 상속분에 따라 상속재산을 공유하는 동안에 당해 상속재산에 부과된 재산세는 공동상속인들이 연대해서 납부할 의무를 지고요. 그 중에 일 인 피고가 이 상속재산에 대한 재산세를 납부했다 그러면은 공동면책을 얻었다면 피고죠. 피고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다른 세 사람의 공동상속인들을 상대로 각자의 법정 상속분에 따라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라고 판결하고 있습니다.
결론은요, 한 번 더 말씀드리면은 당해 공동상속재산, 즉 임차 건물은 공동상속인들이 포괄승계한 공유물이다. 그리고 두 번째, 이 공유물에 관계되는 지방세, 우리는 세금, 세금 관계이기 때문에 지방세 지금 편협하지만 임차보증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방세라든가 임차보증금은 공유자가 연대해서 납부할 의무를 지고, 따라서 만일 사례처럼 피고가 이 임차보증금이라든가 재산세를 다 납부했다 그러면은 나머지 세 사람에 대해서 각자의 법정 상속분에 따라 상속재산을 공유하는 동안 당해 상속재산에 부과된 재산세는, 재산세는 당해 공동상속인들이 연대해서 납부할 의무가 있기 때문에 세 사람에 대해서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는 게 결론입니다. 제가 좀 빨랐죠. <laughs> 제가 요 사안을 이제 피피티로 이제 보시면은요, 이제 정리해 보았습니다. 간단하게 피피티는 우리가 간단하게 나오잖아요. 보시면 상속으로 취득한 임차 건물의 임대보증금과 재산세 부담이죠. 우리 아까 살펴봤잖아요. 십사 년 팔월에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십구 년 오월에 어머님이 돌아가셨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을 이제 청구해가지고 결정이 됐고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당해 심판이 확정이 됐잖아요. 어, 당해 임차 건물에 대해서는 피고가 단독으로 소유권을 가져가되 나, 그 차익만큼은 현금으로 정산을 해서 세 사람의 다른 공동상속인들에게 지불하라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어, 상속재산 분할 심판이 확정이 됐는데, 그리고 나서 이 임대차 건물에 대해서 어떻습니까? 이 상속, 이 소유권을 가져간 이 임차 건물에 대해서 어, 임대차가 설정돼 있었는데 아버님이 돌아가시기 훨씬 이전 십이 년부터 이제 임대차 계약이 설정이 되어 있었고 임대보증금 삼천칠백오십만 원이었고 어머님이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당해 계약이 종료가 돼가지고 이 임대보증금 삼천칠백오십만 원을 피고죠. 이제 단독 상속인이라 그래야 되겠죠. 이 피고가 전부 부담을 했는데 이 임대차 보증금에 대한 그 반환에 대해서 과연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그리고 재산세 부담에 상속 개시 후에 당해 상속재산 분할 전에 재산세를 납부한 이 부담에 대해서 과연 공동상속인의 구상권 행사가 가능한지 여부에 대해서 그 내용을 살펴봤잖아요. 원심에서는 구상권을 모두 행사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하지만 대법원 판결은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 근거로 민법 천칠 조를 얘기하고 있잖아요. 즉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 적용을 할 때 우리 상속인도 임차건물 양수인에 해당이 되고 당해 공동임대인의 임차보증금 반환 채무는 어떻습니까? 불가분 채무라는 겁니다. 나눌 수 없는 채무에 해당이 된다. 따라서 변제 시에 일 인이 변제했다 그러면 다른 채무자에 대해서 구상권 행사를 할 수 있다. 그리고 구상은 법정 상속분에 따라서 행사해야 된다는 것. 따라서 상속재산 분할과 임대차 보증, 보증금의 그 관계를 한번 보시면은 임대차 보증금 반환 채무가 분할 대상에서 제외된 경우 어, 그럴 경우 단독 소유주가 과도한 부담을 지을 수 있기 때문에 특별한 사정이 없다 그러면은 법정 상속분에 따른 내부적 부담 부분이 유지될 수 있게끔 구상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재산세 또한 마찬가지 논리로 구상 청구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 이 상속이 발생을 했을 때 조용히 지나가는 사안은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특히나 자산이 남겨졌을 때 어, 상속인들 간에 이런 분쟁이 많고 또 참 보지 말아야 될 그 상황에 많이 직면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참 여-, 사람의 이기심이 참 적나라하게 어떻게 보면 노출되는 게 이 상속과 관련된 그 사연에 참 많이 녹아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사연들 중에 하나입니다. 임차를 주고 있는 건물이 단, 공동상속인들 중에 한 사람이 단독으로 소유를 하면서 어, 나머지에 대해서 그 형, 제 정산을 현금으로 정산을 해줬을 때 이 단독으로 상속받은 이 사람에 대해서 이, 이, 이 사람이 당해 그 검, 임차 건물에 대한 임차 보증금이라든가 재산세를 어, 부담을 했을 때 과연 구상권을 행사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자닮세무회계 세금연구소 송애경 세무사였습니다.